그냥 요거는 오 번 문제를 푸는 걸 떠나서 약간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어, 다시 한번. 이거는 뭐 들어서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거고. 자, 여기다 예를 들까? 야, 여기다 하면 되겠다. 반에 몇 명 있지?
서른다섯.
서른다섯 명? 서른 명만 할게.
학교반다.
어어어. 서른 명만 할게요. 학교에 서른 명이 있는데 이 얘기야. 반장, 부반장, 서기를 뽑는데 맨날 나오는 얘기야. 맨날 나오는 얘기가 그거야. 반장, 부반장, 서기를 뽑는데요. 반장, 부반장, 서기. 물론 뭐 이제 그 후보가 될 수 있는 뭐 자격이 있니 없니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모두들 처음 만났어 오늘. 그래서 서로들의 몰라. 그냥 캠프라고 할게. 캠프에 서른 명이 모였어. 거기서 이제 세 명의 반장과 부반장과 서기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 반장이 될 수 있는 학생이 몇 명 있죠? 그럼 서른 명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리고 반장이 부반장까지 하면 너무 힘드니까 한 명 제외한 방금 뽑힌 그 반장을 빼고 남은 스물아홉 명에서 한 명을 뽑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서기를 한 명을 뽑을 거니까 스물여덟 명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세 명이 뽑힌 거야. 여러분들 그 다음 시간에 배우는, 이번 주말에 배우게 되는 게 삼십 combination 삼이라는 걸 배운단 말이야. 살짝 했죠. 얘는 뭐냐면 반장, 부반장, 서기가 아니고 청소, 청소, 청소야. 청소 세 명을 뽑는 거야. 여기는 순서가 달라. 여기는 A, B, C가 뽑히는 거랑 B, A, C가 뽑히는 게 달라요. 서기는 내버려두고 C로 A 반장, B 부반장인 거하고 B 반장, A 부반장인 거 서로 다른 상황이잖아, 케이스가. 그러니까 따로 세줘야 돼. 걔도 세고 걔도 세고. 그래서 이거는 순서가 있다. 그래서 순열이라는 걸 쓰는 거고요. 얘는 순열. 조합. 조합은 말 그대로 그거. 그러니까 뭐로 구성되어 있느냐. 순서는 없어. 순서는 달라도 돼. 그러니까 A, B, C가 뽑히든 B, C, A가 뽑히든 청소 세 명을 뽑는데 야, 내가 먼저 뽑혔어. 내가 먼저 갈 거. 이거 아니란 말이야. 그냥 다 같이 청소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어, 삼십 곱하기 이십구 곱하기 이십팔 한 다음에 뭐 뒤에다가 나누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가지고 순 줄을 세운 만큼을 없애줘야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큼 뽑아놓고 순서를 삭제시켜버리는 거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삼, 이, 이, 일, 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 일의 그 여섯 가지 경우를 없애버리는 거라고. 저기 자세하게 또 확인할 거예요. 뒤에 있지요? 하고 할까? 좋아. 지금 먼저 하자. 자, 세 명을 줄 세운대. 만약에 A랑, 자, A랑 B랑 C랑 세 개의 문자가 있어. 이건 어떻게 보면 그래, A, B, C 뒤에 나와서 한참 얘기할 건데 미리 그냥 딱 정해놓고 갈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인드로 가야 되는지. A, B, C라는 이 문자 세 개를 섞는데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을까?
몇 가지 경우가 있지? 여섯 가지예요. 여섯 가지. 그거를 조금 있다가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막 섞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뭐 삼 팩토리얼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삼 피 삼이라고 하기도 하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라고도 할 건데 이런 거 말고요. 정말 여섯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보자고 정말. 그게 더 중요한 거니까. 아까 일 번에서 중요한 게 그거라 그랬잖아. 자, 첫 번째 올 수 있는 거, 두 번째 올 수 있는 거, 세 번째 올 수 있는 거라고 했을 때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뭐가? 아, 해보자, 해보자. 자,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올 수 있는 거 A, B, C 가능해요. 그 다음에 A, C, B 가능해요. 그 다음에 B, C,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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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B, A, C 가능하고 B, C, A 가능하고. 이거 여섯 개 별거 아니지만 요거 쓸 때도 항상 순서 지켜서 하는 거야. 알파벳 순으로 쓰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야지 나중에 체계가 잡혀. C, A, B 쓰시고 C, B, A 쓰는 거란 말이야. 이거 말고 없어요. 다 쓴 거란 말이야. 이건 몇 개 안 되니까 금방 할 수 있다고. 우리는 이 몇 개 안 되는 걸 가지고 이론을 잡은 다음에 그 정립된 이론을 가지고 네 개짜리, 다섯 개짜리, 열 개짜리, 엔 개짜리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지금 하, 하는 건데 졸려, 졸려, 졸려. 어떻게 졸려? 자, 이 여섯 개를 우리가 매번 셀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쓰는 거야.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뭐뭐뭐 있지? A도 있을 수 있고, 이거 니네 다 아는 얘기야. 이거 중학교, 중학교 수학 얘기하는 거야, 지금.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A가 올 수도 있고, 사실은 B도 되고 C도 되지. 근데 B도 봐봐. 좀 전에 내가 한 걸 잘 보면 A인 경우가 있었고 B인 경우, 맨 앞에가 C인 경우가 있었는데 어차피 여기서 두 개면 여기도 두 개고 여기도 두 개일 거 아니야. 그럼 뭐하러 이 짓을 하냐 이거지. 그러지 말고 이 대신에 여기다가 삼을 곱하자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삼을 곱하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냥 셋이니까 삼을 곱한다, 맨 앞에 올 수 있는 삼이니까 그게 아니라 수형도의 시스템에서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삼이기 때문에 그 나머지 두 개 B와 C는 안 할 거야. B하고 C를 안 할 건데 A는 할 건데 얘까지 포함해서 총 세 개가 있으니까 삼을 곱하는 거라고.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나는 맨 앞에 A를 썼으니까 이 뒤에 올 수 있는 건 뭐예요? B가 오든지 C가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B일 때도 풀고 C일 때도 풀고 하니까 귀찮으니까 얘를 지우는 거야. 원래는 B, O, B, C, 두, B도 오고 C도 올 수 있었어. 원래는. 원래는 B도 오고 C도 올 수 있었는데 나는 이렇게 하자. 처음에 A를 쓸 때 A를 지운 거야. B를 쓰면서 B를 지운 거야. 원래는 여기 누구도 올 수 있었어. C도 올 수 있었지. 이 자리에. 그럼 B 말고 C도 가능성이 한 가지가 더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다 이를 곱하는 거라고. 이 삼, 이, 일이 그래서 만들어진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삼, 이, 일이 이미 다 여러분 머릿속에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 수형도랑 연결을 지으란 말이에요. 얘랑. 자, 근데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여기 쓰는 C밖에 없잖아. 경우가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잖아. 그럼 여기다 일을 쓰는 거란 말이야. 일을 안 쓰기도 해요. 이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이걸 사람들이 요렇게 나타내기 시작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요 얘기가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핵심은 자, 에이비씨를 섞을 때 마지막 결론은 얘거든? 근데 얘가 나오는 건 얘 때문인 거고, 얘가 나오게 된 건 얘 때문인 건데, 얘가 나온 거는 얘 때문이라는 거지. 이게 떠올라야 된다고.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서 나중에는 일로 가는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항상 이 생각을 하다 보면 이 과정이 짧아지고 빨라져가지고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보여질 뿐이지, 그냥 바로 이 과정 없이 여기서 일로 넘어가면 큰일 난다고. 그럼 나중에 다 작살나는 거야. 그럼 이런 얘기야. 어, 선생님 C 써야 돼요? P 써야 돼요? 막 맨날 이 얘기를 해. 순열을 써야 될지 조합을 써야 될지는 그거는 문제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보고 판단하는 거야. 순서가 있다 없다. 있으면 순서 쓰는 거고, 없으면 순서 없는 거 쓰는 거고. 그래서 그림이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방금 나왔었지만 요렇게 쓰는 게 있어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n개야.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 줄을 세우는 경우의 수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 줄을 세우는 경우의 수. 서로 다른 n명에서 반장, 부반장 같은 그런 감투 직함을 r명한테 주는 그런 경우의 수가 몇 개야 라고 돼 있는 거니까, 맨 앞에 할 수 있는 거는 처음에 n명, 그 다음에 한 명씩 줄어들고 또 한 명 줄어들고 또 한 명 줄어드는 경우에는 이가 되는 거고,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서 N, M S, M 이게 아니라 이게 백이면 백, 구십구, 구십팔로 모여야 돼. 그게 핵심이야. 이게 이십이면 이십, 십구, 십팔 그거 쓰고 있는 중이야 나 지금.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갔느냐? 마지막에 N 마이너스 얼마예요? R 플러스 일로 가야 돼요. 요렇게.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래야 이 개수가 R개가 돼. 그럴 거 아니야. 얘는 N에서 얼마 뺀 거야? 일 뺀 거. 얘는 N에서 이 뺀 거. 얘는 N에서 N 마이너스, 어, R 마이너스 일을 뺀 거야. N에서. N에서 일 뺀 거 요거. N에서 이 뺀 거 요거. N에서 R 마이너스 일 뺀 거가 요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일, 이, R 마이너스니까 요게 R 마이너스 일 개인데 우리는 R개를 늘어놔야 되니까 한 개가 더 추가되면서 요게 N 마이너스 영이라는 형태로 존재했던 거야. 뭐 복잡하면 생각해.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이게 마음에 드는 그 순간이 올 때까지 십 피 삼을 써봐. 그럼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하나, 둘, 세 개 써야 되는 거니까 팔까지 쓸 거란 말이야. 팔이 누군가 봤더니 얘에서 얘를 뺀 칠에다가 일을 더한 거라고. 왜? 얘는 팔 빼기 일, 아 십 빼기 일. 얘는 십 빼기 이. 그러니까 두 개. 근데 난 세 개 써야 되니까 여기 앞에 십 빼기 영이 있으니까 영, 일, 이 하니까 세 개가 된다 그 얘기지.
지금 이 느낌이 들어야 돼. 아, 좀 쉬운 걸 왜 자꾸 얘기하지? 이 느낌이 들어야 돼. 그게 정상이야. 그래야 돼. 난 정리를 해주는 중이야. 근데 부하가 걸리면 안 돼. 근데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사람들이. 자, 여기까지 괜찮, 괜, 괜찮아야 되는데. 근데 더 시간 끌 수 없어서. 혹시 여기까지 안 될 수 있어. 그러면 따로 나한테 좀 이따 쉬는 시간 와서 얘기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음 하고 옆구리를 쿡 찔러. 자, 엔피엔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하면서 계속 줄어들어. 계속 줄어들면서 곱할 거야, 이렇게. 근데 아까 어떻게 하기로 했지? 얘에서 얘 뺀 거에다 일 더한 것까지. 얘에서 얘를 뺀 거에다가 일을 더한 데까지 하니까 얘에서 일 빼면 영인데 거기다 일 더한 거에 일까지 곱하는 거란 말이야. n부터 일까지. 그래서 오 factorial 그러면 오부터 일까지 곱하는 거야. 오, 사, 삼, 일이야. 백이십. 외워야지, 그거는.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어떻게 쓰기로 했느냐. n부터 엔 일까지 곱하는 것을 n factorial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한 거란 말이에요. 자주 쓰이니까. 오, 사, 삼, 일 곱할 일 많단 말이야. 뭔가 이 중학생들이 봤을 때 뭔가 어, 되게 있어 보이는 기호지. 슬쩍 펴놓으라고 막 명절 같은데 이게 막 친척 들어오고 그러면은 딱 나보다 어린 애들 있으면 막 펴놔. 딱 뭐, 어, 뭐지? 왜 수학책에 느낌표가 막 이런단 말이야. 자, 다시 한 번만 보면 요거는 개수를 세봐. 정말 한 개, 두 개, 일일 때가 이야. 한 개, 두 개, 일일 때가 이야. 이일 때가 삼이야. 그러니까 얘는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일 때가 여기다 일 더해지니까 알개가 되겠지. 그런 식으로 몇 번이고 체크해가지고 방법은 중요하지 않아. 뭐 얘를 이 빼기 영 빼기 일 빼기 이 해가지고 빼기로 세든지 아니면 그냥 몇 개 해봐가지고 뭐 십 피 오를 했더니 이게 십 곱하기 쭉 해서 어 육에서 끝나네? 여기서 이거 뺀 거다 일 더해야 돼 끝나. 그렇게 외우든지 이해를 해보든지 다양한 방법을 써가지고 여러분들 각자 이건 알아서 좀 해결을 해보시고요. 자, 그런데 봐봐. 여기다 무슨 짓을 하냐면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n팩, 뺀팩, 뺀팩, 엔 마이너스 알팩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얘는 뭐니? n부터 쭉 해서 일까지 곱한 거. 얘는 요 다음 거부터 일까지 곱한 거. 그럼 서로 약분될 거 아니야. 뭔 말이냐면 다시 한번 잡아봐. 십 피 삼을 쓰는데 아까 우리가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로 쓰기로 했잖아요. 얘를 십 팩 뺀 팩으로 쓰, 어, 뺀 팩, 뺀 팩으로 쓴다고. 자, 봐봐. 얘는 얘 의미는 처음에 올 수 있는 게 열 개, 그 다음에 아홉 개, 여덟 개 하나씩 줄여가면서 쓰는 거야. 십부터 세 개를 늘어놓으면서 곱한다 뜻인데 이거를 계속 쓰기가 귀찮은데 만약에 백 피 삼십 나오면 이게 삼십 개 쓰기 되게 귀찮단 말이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앞에 거 factorial 나누기 뺀, 뺀 factorial 쓰는 거야. 그럼 얘는 뭔데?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곱한 거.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곱한 거를 칠, 육, 오, 사, 삼, 일로 나누면 어떻게 돼? 그럼 십구, 팔 남을 거 아니야.
그럴 거 아니야. 밑에 일곱 개가 밑에 위에 있는 일곱 개를 지우면 저 앞에 있는 십구, 팔만 남을 테니까 얘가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요식 너무 중요한 식. 요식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써도 되고요. 요렇게 써도 되고요. 그리고 얘가 뭔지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그랬더니 무슨 짓이, 무슨 일이 또 벌어지냐? 어? 그래? 이것이 n 팩토리얼인 걸 이용해서 쟤를 저런 식으로 정의했어? 야, 그럼 얘가 그런 거지. 야, 나도 그럼 한번 해줘 봐봐. 이렇게 된 거야. 앞에 거 factorial 뺀 factorial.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얘는 얘인데 얘가 얘래. 근데 얘는 처음 보는 애야. 만든 새끼도 놀랬어. 뭐야 영팩은? 이렇게 된 거야. 오팩은 오, 사, 삼, 이, 일이라며 삼팩은 삼, 이, 일이고. 그럼 영팩은 뭐야? 그런 건 없어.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얘로 인해서 얘가 정의됐는데 이걸 정의했기 때문에 얘를 가져다가 써다 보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얘한테 가서 그러는 거지. 야, 미안한데 너 그냥 일 해라. 너만 일 하면 우리 다 이 체계를 유지할 수가 있어. 그럼 얘가 콜? 나 일. 이렇게 돼버린 거야. 얘가 일을 받아들인 거야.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 온 걸 갖다 받아들이고 쓰면 된다 그 얘기지. 자, 그리고 또 이상한 짓도 해봐요. 그래서 막 이런 것도 만들어요. 엔피 영은요. 했더니 이거는 앞에 거 factorial 뺀 factorial 했더니 분자랑 뭐 똑같은 일 뭐 이렇게 쓰고. 참고로 나중에 나오는 엔씨 영도 일이고 엔에이치 영도 일이고 엔파이 영도 일인데 요거는 선택 과목 수, 확통, 확률과 통계에 나오는 얘기예요. 순열, 조합, 중복순열, 중복조합 이렇게 되는 거야. 중복이 가능해지는 게 나중에 생길 거야. 아무튼 이 뒤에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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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면 싹 다 일이 된다는 거. 어쨌든 지금 알아야 될 거는 얘네 둘은 일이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나온 김에, 나온 김에? 아니야. 나온 김에 하면 힘들어져. 여기까지도 힘들고 왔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요거만 잘 기억해놔. 요거만. 요거. 아, 기억할 거 두 개밖에 없어. 이거야. 딱 요거 두 개. 뭐하고 뭐냐면 이거 앞에 거 factorial, 앞에 거 factorial 나누기 뺀 factorial 요거만 기억해. 그리고 쭉 쓸 때는 마지막에 끝났을 때 뺀 거에다가 일 더한다는 요거만 기억하면 돼. 이건 저절로 돼, 나중에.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을 너무 막 머릿속에 부담 갖고 그러지 마. 그러니까 들으면서 그냥 요 수업 따라갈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해놔. 왜? 어차피 이거는 기말고사 시험범위잖아. 고일 학생들 기준으로. 더군다나 지금 중학생이라면 이건 나중 얘기잖아. 그러니까 그냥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저런 방법들을 쓰는구나. 그게 중요한 거지. 여기서 막 공식들 외우고 막 이런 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니란 말이야. 자, 어쨌든 오 번 가볼게요. 오 번 가는데 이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 그럼 방금 배운 거에 의하면 엔피 사를 쓰는 방법은 처음 한 것처럼 n 하나 줄이고 또 줄이고 또 줄여서 쓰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앞에 거 factorial 뺀 factorial을 쓰는 게 있겠네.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저 문제를 풀 때는 이, 이 얘는 저 앞 왼쪽에는 좌변은 이걸로 쓰겠는 게 낫겠어요? 이걸로 쓰는 게 낫겠어요? 사실 둘 다 크게 무리는 없어요. 둘 다 가능은 해요. 근데 이런 식이야. 네 개면 쓸만하잖아. 쓸만하면 그냥 늘어나. 이게 사십이면 못 쓰- 늘어놓기 힘들잖아. 그땐 이걸 쓰면 돼. 여기 막 R로 돼 있어. 문자로 했을 때 이거 쓰시고, 개수가 많을 때 이거 쓰시고, 한 뭐 네다섯 개 돼가지고 늘어놓을 만하면 얘 쓰면 되는 거고. 지금은 요걸 쓸게요. 윗줄을. 그래서 얘는 앞에 거 n, 그 다음 거 하나씩 줄어들어. 이렇게 줄어들어. 줄어들어. 가 이십 곱하기 또, 또 나왔네 이거. n 쓰고 줄어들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자, 근데 보니까 약분이 돼요. n하고 n하고 n 마이너스라고 n 마이너스 지워진단 말이야. 연속한 두 개의 자연수의 곱이 이십이래. 오하고 사겠네. 그럼 큰 애가 얘고 작은 애가 얘니까 얘가 오고 얘가 사여야지. 그럼 n 얼마면 돼? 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이건 아주 그냥 간단한 기본적인 문제예요. 음, 육, 칠, 팔, 구, 십은 이어지는 이야기니까 잠깐 쉬었다가 갈게요. 화장실 갔다 오세요. 음.